내가 방앗간집 딸이다. 난 참기름을 브랜딩해서 제대로 팔아보겠어. 우리 집은 수세미 농장이야. 내가 수세미를 브랜딩해서 제대로 팔아보겠어. 아, 하지만 우리 집은 방앗간집도 수세미 농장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저 평범한 집일 뿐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내가 판매할 아이템을 찾아야 할까? 참 그것에 대해서 저도 고민이 많았는데요. 선뜻 쇼핑몰을 시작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가장 쉽게 아이템을 찾는 방법은 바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판매하자입니다. 가장 쉬워요. 내가 좋아하는 걸 찾는 게. 우리 그렇잖아요. 직업 같은 경우도 베이킹이 좋아서 케이크를 만들거나 쿠키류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개인 창업자가 늘어나고 있고, 여기에 내가 조금 감각이 있고 컬러에 대한 이런 어레인지가 잘 된다면 꽃집을 창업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분명 각자 안에서 잘할 수 있는 것을 찾으면 그게 제일 좋겠지만, 그러한 능력을 찾는 게 쉽지 않다면 우리처럼 그냥 쇼핑몰을 이렇게 열어서 물건을 판매하는 게 그나마 저는 좀 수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경우는 제가 좋아하고 관심 있어 하는 제품을 select해서 판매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내가 관심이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까지 관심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관심 있는 아이템이 시대의 흐름에 뒤처진다면 아무리 내가 좋아해도 그 제품은 판매되지 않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물건을 소싱하기 전에 시대적 흐름과 유행을 감안하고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을 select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유행은 정말 빨리빨리 흐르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트렌드를 어떻게 찾냐면요. 트렌드 이천이십이라는 책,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이런 식으로 계속 해서 나오는 책이 있거든요. 이 책과 김미경의 엠케이와이유, 그 대학에 있는 여러 가지 강의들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현재의 트런, 트렌드가 무엇인지, 사람들이 어떤 쪽에 관심을 보이고 움직이는지 조금은 보여요. 특히 사람들이 현재 어떤 것에 매달리는지 살펴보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아까 트렌드 이십이라는 책에서는 Tiger or Cat 이라는 단어로 현재의 트렌드를 아주 그 약자를 통해서 잘 보여주는데요. 대략적으로 그 말을 모아보면요, 이런 내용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공동체에서 개인으로 모래알처럼 쪼개지는 개인의 성향이 더욱 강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의 불안정한 세계 경기, 흐름 등이 사람들에게 N잡, 투잡과 같은 레버리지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해요. 실제 자기개발과 성장, 그런 것과 관련된 컨텐츠들이 유튜브 안에서도 정말 많이 성장하고 있죠. 전 세계를 휩쓴 코로나, 계속해서 확진자가 늘어나는 상황 속에서 건강에 대한 화두가 높아지면서 몸과 마음, 휴식의 조화를 도모하고 있어요.
역시나 빠르게 변화하는 이 세상 속에 쇼핑몰은 어쩌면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제작하는 게 아닌 앞으로는 가상 공간에서 나의 샵을 열어서 그곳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무언가가 필요한 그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제페토나 이프랜드와 같은 가상 세계에서의 변화가 다이나믹하게 현재 지금 일어나고 있고 기업에서도 많이 투자하고 있으니까요. 이전에 온라인 쇼핑이라면 오로지 인터넷 또는 티비 홈쇼핑 정도의 구매가 가능했다면 이제는 live commerce, 누구나 스마트폰 하나로 방송을 할 수 있고 그걸로 구매를 할 수 있는 소비자 주도의 유통 과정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템을 소싱하면은 그냥 인터넷에 올리고 판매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live commerce까지 같이 도전을 해야 된다는 소리겠죠. 앞으로의 쇼핑몰 승부는 진짜 무조건 싸게 예쁜 것만 따지는 게 아니라 소비자는 갈수록 똑똑해지고 있고 단순히 made in China라고 해도 질 높은 수준의 제품, 양보다 질에 대한 개선을 우선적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한 브랜딩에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살아남기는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의 트렌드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흐름을 보고 사람들이 어떤 아이템을 찾고 반응하는지 이걸 찾아보는 게 저희의 핵심이겠죠. 저는 현재 판다랭크, 셀링하니를 통해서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 제품이 나가고 검색되는지를 좀 찾아보고 있어요. 사실 이전에는 이런 사이트가 없어도 네이버 자체의 키워드 도구 그리고 쇼핑몰을 검색하여서 검색 대비 쇼핑몰의 수가 좀 적다 이러면 웬만해선 판매하면은 좀 판매가 이루어지는 편이었는데요. 요즘에는 정확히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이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제품 하나하나라도 내가 select하기 전에 꼼꼼히 제대로 봐야 합니다. 저는 이 사이트 두 개 다 모두 유료로 구입하진 않았고 무료로 이용하고 있고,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는 이제 현재의 트렌드 아이템을 정확하게 찾기란 좀 힘이 듭니다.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주제가 현재의 트렌드와 맞다면 그것을 고르고 찾는 재미 역시 정말 쏠쏠하니까 우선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꼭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아이템 소싱을 하기 전에 어떤 제품을 내가 소싱을 하면 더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제가 그러니까 한국 제품도 소싱을 하지만 중국에 있는 직접 일육팔팔에 들어가서 소싱하는 그런 모습들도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